안녕하세요. 다요톡의 다요미 여러분. 오늘은 허벅지 운동 중에서도 정말 쉽고 자극이 잘 오는 동작을 준비했습니다. 단기간에 허벅지살 튼튼해지고 예쁜 십일자 다리 라인을 만들 수 있는 다섯 가지 동작을 루틴을 구성했으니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누워서 운동할 건데 운동하실 때 복부에 힘주시고 코어를 잡아준 상태에서 운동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운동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처음에는 이렇게 누워주세요. 머리를 받치고 티비를 켜시면 안되고 저에게 집중해주세요. 그리고 다리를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때 발끝은 몸쪽으로 당겨주시고 사십오 도 각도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한쪽 팔은 바닥을 지지대로 잡아주세요. 운동에 집중해 볼게요. 마지막으로 이 상태에서 고정해 볼게요. 여기가 승마살이라고 하는 곳인데 곧 있으면 불이 나실 겁니다. 소화기 준비해 주세요. 아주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leg circle이라는 동작입니다. 처음에는 원을 작게 그려서 돌려주세요. 미세한 근육을 자극해주고 있습니다. 나 운동할 거야 신호를 주고 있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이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큰 원을 그려주면서 돌려주면 됩니다. 아주 천천히 돌려주면 됩니다. 다리 전체를 자극해주는 운동이에요. 다리 내려가면 안 됩니다. 다 보고 있습니다. 좋아요. 아주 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든 다리는 접어주시고 안쪽 다리는 쭉 펴주세요. 그 상태에서 발목을 손으로 잡아볼게요. 이렇게 고정한 상태에서 발끝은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다리 안쪽 살을 다듬어주는 동작입니다. 안쪽이 찌릿찌릿 하실 거예요. 아주 잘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번에는 다리 든 상태로 고정해줍니다. 다리 떨어지면 안 됩니다. 아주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반대쪽 불태우러 가볼게요. 자, 반대쪽으로 누워주시고 한쪽 다리를 접어주세요. 접었을 때 고정이 훨씬 잘 돼서 운동하기 좋아요. 처음에는 동작을 천천히 하셔서 동작을 익혀주시는 것을 목표로 해보세요. 이 동작을 하실 때 다리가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가지 않도록 해주시고 엉덩이와 승마살까지 자극이 잘 올 수 있도록 옆으로 잘 유지해줍니다. 네, 좋아요. 잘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빠르게 가볼게요. 이제는 고정해서 버텨줍니다. 다리 떨어지면 안 됩니다. 좋아요. 아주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leg Circle 하겠습니다. 작게 원을 그려줄게요. 여기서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파이팅 할게요. 바깥쪽으로 다리를 크게 원을 그려서 돌려줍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만큼 크게 크게 그려줄게요. 잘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허벅지가 불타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찌릿찌릿한 안쪽 허벅지 동작 하겠습니다. 들었던 다리 접어주시고 안쪽 다리는 쭉 펴주세요. 바로 운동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좋습니다. 복부에 힘주시고 다리가 옆으로 안 가도록 잘 고정해주세요. 이번에는 정지합니다. 네, 버텨야 합니다. 버티세요. 떨어지면 안 됩니다. 떨어지면 쫓아갑니다. 네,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다리 두드리면서 십 초 휴식할게요. 이번 동작은 lying leg adduction입니다. 먼저 누워볼게요. 저는 보시기 편하게 거꾸로 누워서 진행할게요. 누운 상태에서 손바닥은 엉덩이 아래에 골반을 고정해 줄 거예요. 그리고 다리를 벌렸다가 모아줍니다. 이렇게 운동하시면 허벅지 안쪽 살을 없애주고 내전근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다리 모을 때 힘 풀지 마시고 다리 힘으로 모아줍니다. 네, 너무 잘하고 있어요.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동작입니다. 거의 다 왔어요, 여러분. 이번에도 엉덩이 밑에 손을 넣어주시고 고정해 줄 거예요. 그 다음에 발끝을 쭉 펴주시고 다리를 크로스로 가위질 하는 것처럼 지그재그로 교차해 줍니다. 복부에 힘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네, 좋아요.
네, 너무 잘하셨습니다. 이제 가볍게 고관절 스트레칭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천천히 앉아주시고 앉은 상태에서 발을 감싸주세요. 이 상태에서 다리를 가볍게 털어줍니다. 좋아요. 이십 초 동안 해볼게요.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호흡을 크게 마시고 내쉬면서 숙여볼게요. 이때 허리를 펴준 상태로 내려가시는데 너무 무리하게 내려가실 필요 없습니다. 하실 수 있는 만큼만 내려가 주세요.
다리를 좌우로 흔들어주면서 고관절 풀어주는 운동입니다. 먼저 두 다리의 무릎을 구십 도로 구부려서 앞에 놓습니다. 손은 뒤로 멀리 잡아주시고 뒤꿈치를 붙인 상태에서 무릎이 좌우로 구십 도 정도 유지한 상태에서 움직여주시고 고관절의 외회전과 내회전을 만들어줍니다. 자동차 와이퍼처럼 무릎을 좌우로 흔들어줍니다. 이 세 가지 스트레칭을 운동하시기 전후로 꼭 해주세요.
오늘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시원하게 운동과 스트레칭 잘 마쳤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